있나요?
당신은 어디 있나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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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잊어요, 지난 일들은.
속까지 시원해지더라고요.
어?
네.
어 너무 차갑지 않, 않을까요?
속옷을요? <laughs> 속옷을?
아, 당황했어요.
수건은 이해하는데 속옷까지요? 우와, 진짜 시원하게 시원하겠네요. 네.
네, 그만큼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인가 봐요.
네. 어, 쭈쭈바 먹어요. 오랜만에 들어본다, 쭈쭈바.
아, 쭈쭈바.
라디오는 필수.
아, 쭈쭈바 맛있겠다.
아, 쭈쭈바.
포도맛 먹고 싶다.
포도맛?
네.
쭈쭈바는 딸기 맛이지.
아, 맛있겠다, 둘 다.
쭈쭈바.
더워서 얼음팩 겨드랑이에 끼고 있어요.
오!
남이 인디안 인형처럼 들려주세요.
<laughs>
어, 상상했는데.
어우, 막 소름이 확 오네요. 어우, 이 겨드랑이 얼음팩. 야, 이 정신 번쩍 들겠네.
예.
야, 좋습니다. 신청하신 나미의 인디안 인형처럼 지금 같이 들어요. 어, 그러게.
뭐냐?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아무 말?
논스라고.
자, 오랜만에 다들 모였으니 목소리 튜닝 겸 출석 한번 불러볼게요. 정과장님?
아, 네, 여기 왔습니다. 예, 아, 아, 제, 정말 제가 그 이 주 동안 진짜 갑갑해서 죽는 줄 알았거든요. 아, 그때 집에서 제가 뭘 했냐면요.
자, 노라정.
번쩍 손 들어노라. 내가 지난 이 주 동안 한 일은
정과장 같았겠죠. 그리고 노브레인정?
아, 뜨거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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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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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문턱은 아직도 그대로네, 진짜. 이놈의 문턱아! 그 건방진 턱을 어서 내리지 못할까?
그 문턱하고 인사 끝났으면 수업 바로 들어갈게요.
네, 신쌤, 신쌤! 이번 올림픽은 말이죠. 금메달에 연연하지 않고 일 등만 기억하지 않고 멋진 선수들에게 모두 박수를 주는 게 대세가 됐습니다.
아, 드디어 준하준하가 오는 날이네. 쉬는 동안 스무 살 감을 더 잃어버린 건 아니겠지? 불안한데.
두둥, 두두둥. 소문이 자자하다고.
아, 그거 해체했어. 그날 바로 해체했어. 걔도 스무 살 감성은 아닌 것 같더라고. 그나저나 너 쉬는 동안 연습 좀 많이 했어? 시간 남아돌 때 연습 좀 하라니까. 준하, 준하, 너 도대체 언제적 만화를 본 거야? 영상이 다 헐어서 너덜너덜할 것 같은데?
그래서 동공이 많이 아파.
제발 이천이 년생 스무 살답게 완전 힙하고 쿨하고 스웩 넘치는 그런 거 그런 것 좀 보고 들으면 안 돼?
야, 힙합 그런 거 먹어보긴 했어?
어? 뭔데?
달달한 냄새가 심리 밖으로 퍼지는 달고나. 국자 세 개, 냄비 두 개를
국자랑 냄비가 그렇게나 많이 필요해?
다 태워 먹었다고. 엿장수나 기다려야 되겠다. 엿 바꿔먹기.
아, 아무리 생각해도 얘는 전쟁도 겪었을 것 같아. 기분미 초콜릿 스멜이 느껴져.
뭐라는 거야? 야, 빨리 오늘 버스킹 할 장소나 알려줘. 정준하!
신지의 방가쇼!
싱글! 쇼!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안녕하세요. 벙그리 신지입니다. 다시 돌아온 정준하 씨 격하게 환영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아유, 기분 좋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김종민 씨가 빠졌잖아요.
어, 그래. 맞아. 김종민 씨. 어, 까먹을 뻔했어. 잘 집어줬어요.
네, 이런 거는 좀 빼지 말아주세요.
어. 아니, 저기, 챙겼잖아, 다시 그래서.
아니, 아니, <laughs> 정준하 씨가 못 챙긴 게 아니니까.
<laughs> 어?
근데 저는 안 보고 싶었어요.
네? 보고 싶었지, 왜? 무슨 소리야.
예.
신지 씨가 저 안 보고 싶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렇지 않다니까 그러네.
뭘 그렇지 않아. 연락도 한 번도 안 했으면서.
나는 사람들이 귀찮아한다 그래가지고 안 했어요. <laughs> 정준하 씨 연락 너무 많이 받아서 사람들이 귀찮아한다고.
아, 아, 뭐, 귀찮은 건,
음. 저한테 신지 씨까지 연락하면 염장 지르는 거니까 <laughs> 연락하지 말라고.
아, 진짜.
예.
아, 나 저, 정말 우리 신지 씨한테 너무 감사하고, 미안한 마음이 사실 뭐 더 크죠.